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rf온라인 소과금 유저 김선달입니다. 국가카드 시즌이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걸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국가카드에 대한 정보 저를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가카드는 3개의 카드가 존재합니다. 공헌 레벨과 순위에 따른 보상이 존재하고요. 이 보상을 주는 시간이 무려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시즌은 3월 20일부터 시작이 되었고 4월 11일 기점으로 시즌이 종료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한 이야기. 시즌 일정이 종료되면 각 국가별 공헌도에 따른 시즌 보상이 모두 지급된다고 합니다. 추가 공헌도는 초기화가 되고요. 시즌 정보를 보시면 각 순위별로 보상이 존재하고 공헌 레벨에 따른 보상도 존재합니다. 최소 보상 지급 요건인 공헌 레벨 20레벨을 달성하면 시즌 종료 후 아크레시아, 벨라토, 코라 3개의 국가 보상을 모두 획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공헌 레벨 20레벨만 되어도 무기명 신용주화 4400개, 코라 엔토큰 5100개, 일반 바이오슈트 1회 소환권, 일반 로버 1회 소환권을 줍니다. 벨라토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크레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력 국가의 공헌도는 최대한 높이고 비주력 국가의 공헌도는 최소 20레벨 달성해 놓는다면 시즌 종료 후 이 보상을 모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공헌도 레벨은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60레벨부터 추가 공헌도가 쌓이기 시작을 하는데 시즌 종료 후에는 이 추가 공헌도는 초기화가 되지만 공헌 레벨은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는 건 공헌 레벨은 앞으로 쭉 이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레벨을 올려놓는다면 각 시즌별로 레벨 보상을 쭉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미리미리 최대한의 레벨을 올려놓는 게 유리하다는 이야기죠. 선다리의 주력은 아크레시아지만 벨라토는 20레벨 달성하였고 코라도 20레벨 달성을 하기 위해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헌도 달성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국가 정보에서 원하는 국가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디 카드 착용을 눌러줍니다. 사냥을 시작합니다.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국가 카드만 변경하고 사냥을 하면 공헌도가 쌓여 공헌 레벨이 오르게 되는데요. 선다리가 직접 해본 결과 20레벨을 달성하는 데에는 하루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시즌 종료가 3일 남았으니 아직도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다는 이야기죠. 무엇입니까? 빠르게 접속해서 국가카드 바꾸고 공헌도 올려서 보상을 받으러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선다리의 라이브 방송 매일 6시부터 7시 사이에 시작을 합니다. 방송에도 많이 오셔서 소통하면 뭐가 좋다? 선다리의 기분이가 좋다.